안녕하세요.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몽블랑에서 나온 어린 왕자 Happy Holiday Edition Special Edition을 리뷰하겠습니다. 몽블랑 마이스터스툭 Le Petit Prince Holiday Edition은 공식 명칭인데요. 이러한 박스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몽블랑 마크가 여기 위에 있고요. 그리고 별들이 있고 약간 그 음각과 양각을 이용해서 사막 여우와 어린 왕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마이스터스툭 모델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만년필을 박스를 열어보면 설명서와 보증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몽블랑, 그리고 여기에 그 어린 왕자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Le Petit Prince라고 앙투안 드 생텍쥐페리가 지은 책이 들어 있습니다. 이 책은 프랑스 말로도 있고요, 영어, 그리고 스페인어 등등 해서 중국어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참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말은 여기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들어있고 146 모델의 베이스를 한 몽블랑 마이스터스툭 어린 왕자 Le Petit Prince 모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Happy Holiday Special Edition 모델이라서 약간 rose gold trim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피스톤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만년필을 보시겠습니다. 이 만년필을 잠깐 보시기 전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어린 왕자 관련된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과거 프랑스에서 쓰였던 프랑스 프랑입니다. 50프랑짜리인데요. 여기에 생텍쥐페리의 얼굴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이제 어린 왕자의 모습과 그리고 주인공인 조종사, 비행기 조종사가 이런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다녔다, 이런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50프랑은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 10,000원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7, 8천 원 정도 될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에서는 이제 생텍쥐페리의 얼굴을 이제 5,000원, 태계 2항 정도 되는 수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텍쥐페리는 프랑스에서는 굉장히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어서, 그리고 물론 전 세계로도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지은 이 어린 왕자라는 이 소설 자체가 성경 다음으로 많은 나라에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랑스에서는 이 생텍쥐페리와 이 어린 왕자라는 소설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린 왕자 재단이 만들어져 있어서 모든 어린 왕자 용품에 대한 라이선스는 어린 왕자 재단이 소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50프랑짜리 이 돈은 EU가 생기면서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2003년부터는 이 돈을 사용할 수가 없는 돈입니다. 이것은 1994년 프랑스 갔을 때, 잠깐 갔을 때 이제 기념으로 가지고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EU가 만들어진 다음에 가치가 없는, 그러니까 제로 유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유로라고 만들었는데, 이 유로라고 만든 거는 어떤 거냐면 약간 기념화폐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뒤에 보시면 유로를 사용하는 EU의 마크가 있고 여기에 이제 어린 왕자 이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 1900, 아, 아니, 1900, 2013년인가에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2018년이 칼 마르크스가 작년에 태어난 지 200주년이 된 날이어서 독일에서는 또 칼 마르크스를 기념하는 이런 지폐를 만들고 그랬습니다.
그만큼 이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가 영향을 끼친 곳이 많습니다. 굉장히 산업이라든가 어떤 소설 이런 쪽에서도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다. 그럼 만년필을 보시겠습니다. 만년필을 보시면 이 만년필은 마이스터스툭 146 모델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몽블랑 산에 만년설을 형상화한 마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원문에, 그러니까 어린 왕자 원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약간 여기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캡 배럴에는 사막 여우의 얼굴의 그 모양이 약간 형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끝에는 별을 상징하는 스타가 있고요. 여기는 뭐 몽블랑 마이스터스툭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빗금의 이 모양이 그렇게 아주 클리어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전통적인 마이스터스툭 모양보다는. 그리고 끝에는 피스톤을 돌릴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 만년필을 열어보면 만년필 잉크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잉크 윈도우가 있고요. 제가 여기에는 잉크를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nib에는 몽블랑 nib의 투톤으로 어린 왕자와 사막 여우는 노란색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별도 노란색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4810이라고 몽블랑의 산의 높이가 있고요. 아주 잘 만들어진 만년필이라 생각을 합니다. 만년필은 뭐 약간 중간보다 약간 큰 사이즈입니다. 만년필을 잡아보면 아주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사이즈인데요. 캡을 씌우면 약간 무게중심이 뒤로 쏠립니다. 아무래도 이 캡에 있는 이런 것들이 쇠로 만들어져 있어서 약간 무게중심이 뒤로 쏠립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캡을 빼고 사용하시는 게 편합니다. 뭐 아주 이쁘게 잘 만들어졌는데 약간의 그 몽블랑의 이 글자에 이게 약간 약한 느낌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만년필 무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32g 정도 됩니다. 캡을 빼면 약 20g 정도 됩니다. 이거는 149 마이스터스툭 모델입니다. 32g. 그러니까 149 모델과 22g. 이것도 잉크가 들어 있습니다. M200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습니다. 13g과 스타워커 모델이고요. 이것도 32g이고요. 빼면은 약 22g 정도 됩니다. 그래서 몽블랑 같은 경우는 대부분 32g 쪽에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년필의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몽블랑 마이스터스툭 149 모델입니다. 몽블랑 스타워커 어번 스피릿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몽블랑 마이스터스툭 Le Petit Prince Happy Holiday Special 모델입니다. 펠리칸 M200 Smoky Quartz 모델입니다. 펠리칸 M600 모델입니다. 스타워커 모델보다는 크고 149 모델보다는 작습니다. 캡을 벗겨보겠습니다. 캡을 벗겨보면 M600 모델과 약 비슷하거나 스타워커 모델보다는 약간 커집니다. 캡을 씌워보겠습니다. 캡을 씌워보면 M600 모델과 약간 비슷합니다. 실피화해 보겠습니다. 오늘 잉크는 어린 왕자 잉크가 또 몇 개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약간 브라운 계열의 잉크인 Sand of Desert라는 잉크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보면 약간 색깔은 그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Smoky Quartz 색깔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잉크를 써서 해보겠습니다. Sand of Desert 이 컬러의 어린 왕자 만년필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약간 파란색을 좋아해서 이 만년필을 구입했습니다. 그는 Petit Prince Sand of Desert라는 잉크입니다.
전혀 잉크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아주 잘 나오는 좋은 만년필입니다. 거꾸로 이렇게 reverse writing을 해도 쓰이고요. 이 몽블랑이라는 만년필 자체가 의외로 초보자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이 만년필의 잉크의 흐름을 좀 잘 나오게 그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야 사용하실 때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nib이나 이런 쪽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잉크의 흐름 자체도 굉장히 촉촉한 그런 흐름을 보이고요. 그래야만이 이게 초보자들이 좀 잘 쓸 수가 있으니까요. 이게 fine nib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얇지 않은, 그 일본 만년필에 비해서는 얇지 않은 그런 nib입니다. 헌 쳇바퀴가 빠졌습니다. 느낌은 뭐 전형적인 몽블랑 만년필의 느낌과 유사합니다. 149 모델의 만년필인데요. 이것은 로얄 블루 잉크가 들어있습니다. 또 fine nib인데 149 모델보다는 약간 wet한 정도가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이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
이 만년필은 몽블랑에서 나온 special edition인 어린 왕자 Le Petit Prince 만년필입니다. 만년필 자체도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아 있고 그리고 디자인도 이쁘게 돼 있어서 좋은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잉크의 흐름이나 nib이나 이런 데도 아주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좋은 만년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고급자님이나 초중급자님들께 이 만년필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special 만년필이고 또 이쁘기도 하고 쓰기도 좋고 그리고 149 모델이 아니라서 약간 휴대하기도 편합니다. 단점은 이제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건데요. 이 만년필의 가격은 약 110만 원 정도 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뭐 인터넷에서 좀 싸게 구할 수는 있는데요. 약 우리나라에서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100만 원이 좀 넘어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나 뭐 인터넷으로 사신다 그래도 100만 원 이하로 뭐 사실 수는 있는데 그게 또 들어오면서 관세가 붙기 때문에 결국에는 100만 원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몽블랑이라는 회사는 리치몬드라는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치몬드는 이제 뭐 많은 명품 회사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바쉐론 콘스탄틴이라는 시계 회사도 가지고 있고 IWC도 가지고 있고 몽블랑도 가지고 있고 뭐 아주 다양한 회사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년필이 출시될 때 그 IWC에서 special edition으로 Le Petit Prince 시계가 하나 출시됐습니다. 원래 IWC에서는 Le Petit Prince 모델이 있었지만 special 모델로 다시 만들어서 limited 모델을 만들었는데요. 그거 같이 출시가 돼서 그 당시에 IWC 시계하고 이것이 같이 프로모션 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IWC 시계 자체가 limited 모델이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뭐 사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laughs> 못 샀죠. 그 가격이 약 4천만 원 정도 갔었습니다. 혹시 IWC 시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 시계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다른 얘기를 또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무리 인터넷을 뒤져보고 해서 찾아봐도 이 얘기가 없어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이 몽블랑 만년필의 디자인은 몽블랑 웹사이트에 나와 있는 프로모션 디자인하고 다릅니다. 프로모션 디자인은 이 캡의 끝이 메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파는 만년필은 이러한 세 개의 링이 끝에 있고 이 끝은 맨 마지막은 이제 플라스틱 레진으로 마감 처리된 이 만년필을 팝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만년필을 사고 나서 이게 디자인이 다르다라고 이제 몽블랑에도 물어보고 이 만년필을 산데도 물어봤는데 이제 대답은 뭐냐면 다른 디자인은 맞다라고 하고 아마도 프로모션 사진을 찍을 때 rollerballer라고 이제 그 볼펜 비슷한 그게 들어가지 않았나라고 그 사람들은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이 어린 왕자 모델은 rollerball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제 몽블랑에서 거짓말을 한 거죠. 거짓말을 했고 프로모션도 다 사진이 다른 사진을 게재를 해서 이거와 같은 만년필을 팔고 있는 겁니다. Happy Holiday Edition 같은 경우는 약 2, 30만 원이 보통 만년필 하나보다 비쌉니다. 이 만년필이 그냥 rose gold trim만 됐다 그래서 2, 30만 원이 비싼 만년필로 판다는 건 전 이해가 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또 아이러니한 거는 이것은 제가 외국 샵에서 구입을 한 거라서 이 nib 자체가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막 여우하고 어린 왕자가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파는 어린 왕자 모델의 경우에는 이게 완전히 그냥 gold trim으로 처리가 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터넷 한번 가봤는데 gold trim으로 된 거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은 gold trim만 돼서는 안 되고 약간 이렇게 은과 색깔이 어우러져야 더욱더 이쁜 만년필인데 gold trim만 돼 있다라는 것은 그것도 제가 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판 데서도 이제 문의를 해보니까 자기네도 이해를 못하겠다고 하고 있고 몽블랑에서는 <laughs> 잘못됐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rollerballer가 들어갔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것도 거짓말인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몽블랑은 잘못된 사진을 가지고 이 만년필을 프로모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사진이 있는데요. 이 사진의 만년필과 그 사진에 있는 만년필과 이 만년필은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파는, 인터넷에서 파는 그 프로모션 웹사이트에서도 그 사진을 똑같이 사용하고 있고 이 만년필과 디자인이 다릅니다. 그래서 좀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몽블랑이라는 회사 자체가 이렇게 뭐 100만 원이 넘어가는 만년필을 파는데 사진은 다른 만년필을 찍어 놓고 안에는 이렇게 그 사진과 다른 만년필을 보내준다라는 게 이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걸 리턴 해버릴까 아니면 가지고 있을까 고민하고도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이걸 아무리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 커뮤니티에 찾아봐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몽블랑에서 이런 fountain pen을 리뷰하는 사람들을 많이 프로모션도 해주고 서포트도 해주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조용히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뭐 하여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다른 만년필이 그 몽블랑 웹사이트에 있는 그 디자인과 다른 게 왔고 몽블랑에서는 그냥 그걸 쓰라고 하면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십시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